안녕하세요. 스마트 치과 원장 박찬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부터는 치과 의료 분쟁의 예방 및 대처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원고충처리위원회는 치과 의료 분쟁 대처법 지침을 만들어서 홈페이지상에 게재를 해놨습니다. 대처 지침은 회원들의 치과 의료 분쟁 관련 사항들을 명시를 해서 의료 분쟁을 예방하고 원만히 해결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고, 어떤 일부 극소수 환자의 부적절한 언행이나 어떤 위법 행위 같은 것들을 계도하고 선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개원 중에 어떤 어려움을 겪으신다면 요 방법을 통해서 고충처리 신청을 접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치협에서 제시하는 치과 의료 분쟁 예방 지침 10항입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치료 전 문진과 설명을 충실하게 하시고, 치료를 진행함에 있어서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고 각 단계마다 환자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의사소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술적인 처치를 하시기 전에는 꼭 수술 동의서나 치료 동의서를 설명을 하시고 서명을 받으시고 동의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치료하신 뒤에도 사후 관리에 대해서 유인물을 드린다든지 해서 설명을 하시고, 또 환자의 어떤 관리를 하셔야 될 의무도 있음을 주지를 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협회에서 이제 주관하는 의사 배상 책임 보험이 있습니다. 이걸 안 하셨다면 의료 분쟁을 추후 예방하거나 대응하는 측면에서는 꼭 가입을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치과 의료 분쟁 발생 후 대처 지침입니다. 우선 의료 분쟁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릴 텐데, 아무리 진료를 잘했다고 해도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고, 실제 저희 취업에 들어오는 케이스들을 보면 유명한 강의 많이 하시는 연자분이라든지 아니면 교수님이라든지 그런 분들도 다 의료 분쟁을 겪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의료 분쟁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다소 억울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시더라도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지속적인 대화를 하셔야 되겠고, 환자분의 어떤 요구사항이나 말씀에 경청은 하시되 그 요구사항을 즉시 모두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바로 이렇게 밝히시기보다는 협회 고충처리위원회나 배상보험 책임사들과 좀 조언을 구하시고 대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나 의료분쟁중재원 같은 제3자 중재를 먼저 제시하는 방법도 있고, 이 제3자 중재가 들어가게 되면 보건소나 한국소비자원, 법원 등에서 질의가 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답변을 성실하고 좀 의연하게 성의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 질의 결과가 혹시 나중에 소송으로 갔을 때 법적 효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부터 성실하게 답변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clears throat> 환자 측에서 이제 좀 의료 분쟁이 과격해지다 보면 폭언이나 협박, 폭행, 기물 파손 이런 과도한 행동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 측에서도 형사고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증거 자료를 CCTV라든지 해서 경찰 고발하든지 신고하든지 하는 적절한 맞대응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빨리 그냥 해결을 하고 싶다 하셔서 성급히 이제 과도한 합의 금액으로 하시면 또 이게 좋지 않은 선례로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이제 만약 합의를 하시게 되면 가급적 서면으로 쌍방이 합의서를 작성하고 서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치과 의료 분쟁 단계별 구체적 대처 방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치과 의료 분쟁은 일반적으로 분쟁 징후 감지, 분쟁 발생, 분쟁 진행, 분쟁 종료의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분쟁 징후 감지 단계는 어떤 재치료, 리메이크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그냥 vital crown을 했는데 endo crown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clears throat> 어떤 심화된 치료로 환자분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다시 정상화할 수 있는 단계인데요. 그래서 분쟁 징후가 감지됐을 때 그냥 이 단계에서 해결을 해서 분쟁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이 단계의 특징으로는 이제 환자분이 불만을 좀 반복적으로 강하게 표현을 하고, 또 좀 진료 협조도가 서서히 좀 떨어지게 되면서 다른 치과에 갔다 오기도 하고, 또 진료비 납부를 좀 이제 안 하시려고 그러고, 또 이제 치과 오기 전에 전화로 컴플레인을 하신다든지, 보조 인력들한테 이제 치과에 들어오기 전에 컴플레인을 좀 심하게 하고 들어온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 대처 요령은 일단 진료 기록부를 재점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되도록 빨리 고충처리위원회나 배상책임 보험사 등의 문의를 먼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환자분이 정당한 요구를 할 수도 있고 좀 과도한 요구를 할 수도 있겠는데, 그 말씀에 대해서 경청을 하시되 일방적으로 끌려다니시면 안 되겠고요. 어떤 밀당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것들을 잘 하시면서 좀 잘 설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만사항을 이제 그대로 차트에 기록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좋겠고, 경우에 따라서는 녹음을 한다든지 어떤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또 성실하게 재치료라든지 다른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성실하게 또 해드리면서 어떤 환자분의 좀 분쟁을 일으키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어떤 협력적인 수진자의 태도로 변화를 시켜서 분쟁으로 가지 않고 그대로 종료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적절하게 해결이 되지 않고 이제 분쟁 발생으로 가게 되면 재치료나 심화된 치료를 거부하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어떤 진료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환자분들이 하게 되는 그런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이제 저희 치과 의사가 받는 스트레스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오지 않고 다른 보호자나 뭐 아는 사람을 데려와서 진료 방해 행위를 한다든지, 치과 건물 앞에서 1인 시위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발생이 되게 되면 이제 치과 문이 열릴 때마다 또 그분이 오신 게 아닌가 이런 중압감이 느껴지면서 또 진료도 제대로 안 되고 일상생활에도 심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심각한 단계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적극적으로 배상책임보험사 같은 제3자랑 접촉을 해서 여러 가지 자세하게 문의를 하셔야 되겠고, 역시나 또 힘들게 한다고 해서 요구사항을 즉시 그냥 다 수용할 테니까 이제 그만하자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진료 방해가 분명한 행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를 하시면서 제3자의 설명과 의견을 청취한다든지, 뭐 필요하다면 경찰을 이제 신고를 하면 경찰이 출동을 하기 때문에 경찰관님을 매개로 해서 이렇게 의견을 좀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분쟁 발생이 되면 분쟁 진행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진료 이외의 방법으로 해결책이나 보상을 분명하게 이제 요구를 하게 됩니다. 아예 환자로서의 협조도는 완전하게 사라지게 되는데요. 치료비 환불 아니면 배상금 이런 것들을 비합리적이고 일방적으로 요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비교적 협조적인 환자와 비협조적인 환자로 나뉘게 되는데요. 비교적 협조적인 경우에는 치료비 환불이나 뭐 위자료 아니면 뭐 다른 상급기관이나 이런 곳으로 리퍼 아니면 뭐 그냥 금전적인 보상 이런 거에 대해서 상식적인 대화가 가능한 반면에 이러한 대화가 불가능한 비협조적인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비협조적인 경우에는 의료 소송으로 갈 수도 있다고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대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치료비 반환에 이제 서로 동의하는 경우라도 대처 요령을 보시면 너무 과도한 경우는 너무 과도하게 요구를 하는 경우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제 뭐 소속 되신 지부나 아니면 치과협회에 이미 상당히 많은 유사한 선례들이 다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협회에 다 있기 때문에 문의를 해보시고 그 배상 액수라든지 어떤 케이스, 어떤 본인과 비교했을 때 어떤 케이스인지 참고를 하셔서 어떤 보편 타당한 수준의 합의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을 하신 경우, 그래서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이용해서 해결하시는 게 좋겠고요. 또 이제 저희가 직접 치료는 못하더라도 그 증상이 원활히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면에서 또 의사로서 도의를 다하고 있다는 어떤 그런 부분을 또 보여주면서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될 수 있으면 이제 환자와의 그래도 기본적인 신뢰관계는 깨지지 않게 하는 선에서 분쟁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 소송으로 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원만하게 해결이 되면 분쟁 종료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사후에 불필요한 추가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확인할 사항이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비교적 원만하게 분쟁 상황이 합의됐더라도 양측 모두 좀 불쾌한 경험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쌍방이 불필요한 언행은 좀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분쟁 종료 시에는 원만하게 합의가 되더라도 이 대처 요령을 보시면 합의서를 꼭 받도록 하시고 합의 내역과 소송 같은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는 문구를 꼭 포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불명확하거나 애매하게 작성하지 마시고 명확하게 내용을 작성을 하셔야 되겠고, 치협 고충처리위원회나 배상책임보험사가 또 합의서 양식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이런 양식들을 이용해서 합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치협 회원고충처리위원회에서 제공하는 합의서와 위임장 양식입니다. 이런 양식이 필요하시면 페이지 치과의사 전용 게시판에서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합의각서의 법적인 효력이 인정이 돼서 배상 소송이 각하된 케이스입니다. 이 판결문을 보시면 합의각서를 이제 작성을 해놓고 나중에 환자 측에서 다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합의서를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 소송은 각하한다, 이렇게 판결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원만한 합의가 결렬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도 일단은 병원의 입장을 최대한 설명을 해주시고, 이 상황까지 오게 되면 이제 결국은 소송을 당할 가능성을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진료 업무 방해는 또 명백히 이런 손해배상과는 또 다르게 다른 별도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단호하게 대처를 하시고, 환자나 보호자가 이렇게 병원으로 찾아올 때는 진료에 차질이 없으시도록 진료를 마무리하고 만나시던지, 아니면 만약에 손해배상, 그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을 하셨다면 대리인이 대신 이제 만나서 합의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대리인이 대신 만나게 하든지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회원고충처리위원회에 접수되었던 실제 케이스를 몇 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47번 지대치 크라운을 했는데 치료한 지 3년 6개월 뒤에 치주 상태가 불량하고 2차 우식이 생겨서 발치를 하고 다른 부위를 먼저 치료 진행을 했는데 그에 대한 치료비를 지불하지 않고 내원하지 않다가 1년 7개월 후에 찾아와서 갑자기 어떤 무리한 배상 요구 같은 것을 하면서 폭력적인 행동도 하고 치과 명예훼손 같은 인터넷 게시물을 게시를 하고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협박으로 일관을 하면서 950만 원의 합의를 요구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케이스는 소비자원에 일단 접수가 됐습니다. 소비자원에서 조정 결과 치과의사 책임이 없다고 나왔는데 환자 측에서 이제 불복 민사조정 이제 소송을 하기 전에 민사조정 신청을 제기를 했는데 이게 또 결렬이 되니까 정식 민사소송까지 제기를 했는데요. 결국 민사소송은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
앞서 케이스를 보시면 이렇게 진료에 큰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평범하게 그냥 성실하게 진료에 임하는 그냥 평범한 어떤 회원들이라도 얼마든지 이렇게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고 심지어는 소송까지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환자 측에서 좀 억지를 부렸던 케이스인데, 이러한 억지가 또 진짜 억지가 맞다라는 게 인정이 되려면 법적 절차가 필요할 수도 있음을 시사하는 케이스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무고함이 최종적으로 인정이 되더라도 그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변호사 수임비라든지 하는 부분이 비용이 들어가는데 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의료 분쟁은 예방이 역시나 가장 효율적인 대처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막무가내 환자들에 대한 대응 방안을 치협에서 정리해 놓은 자료입니다. 선생님들 과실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폭언이나 난동이나 1인 시위나 형사소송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행위는 명예훼손, 영업방해, 공갈협박 같은 형사소송을 또 거꾸로 제기할 수 있는 소지가 있겠고, 정말 억울하시다면 그리고 좀 법적으로 빨리 해결을 하고 싶으시다면 치과 측에서 환자한테 거꾸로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먼저 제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치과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하는 방법도 있겠고, 이런 방법들을 좀 적극적으로 써서 만약에 어떤 진료 업무 방해 행위가 있다면 대처를 하는 것이 추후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예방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원장님이 먼저 제기해서 승소했던 실제 사례입니다. 엔도크라운 치료에 시린 증상을 호소하다가 20개월 뒤에 나타나서 해당 치아 염증이 심해서 발치를 권유를 받았고, 반대쪽으로만 씹었더니 반대쪽도 안 좋아져서 발치를 했다면서 여러 가지 무리한 요구를 했던 방금 전에 접수됐던 케이스랑 비슷한 케이스로 보이는데요. 그 재판 결과 손해배상 채무가 없는 것으로 원고 승소 판결이 나왔던 케이스입니다.
다음은 기존 브릿지를 제거하고 근관치료와 치주치료를 완료한 다음에 브릿지를 재제작했는데 약간 불편하다고 이제 temset 상태로 지내시면서 조정을 좀 몇 차례 하면서 지켜보다가 그 이후에 내원하지 않으셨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좀 오래 지나서 10개월 뒤에 해당 보철물을 타치과에서 제거를 하셨고, 아마도 이제 temset 상태다 보니까 이제 cement wash가 되면서 second caries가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대치 하나가 안 좋아졌다면서 치료비 명목으로 400만원 배상을 요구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뭐 자세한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배상을 만약에 해드린다고 해도, 최대한 해드린다고 해도 치료비 쪽으로 받았던 치료비의 환불을 일부 또는 뭐 전액을 해드린다든지 그것은 이제 협의하에 고려할 수가 있겠지만 그 이상은 삼가하시도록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참고사항이나 시사점을 좀 살펴보자면 다들 아시겠지만 브릿지는 지대치의 지지 능력에 따라서 치료의 예후가 크게 좌우가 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브릿지에 불편감이 있어서 재치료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뭐 기존 지대치에 뭐 보이지 않는 크랙이 있다든지 특히나 root crack이 있으면 그 기능이 심각하게 감소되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지대치가 문제가 아니라 보철물의 문제로 생각하기가 쉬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기존 지대치를 싱글 크라운으로 수복하고 결손 부위를 임플란트로 수복하는 것을 적극 고려하는 게 좋겠고요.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지대치에 이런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설명을 꼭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의 브릿지 치료 후에 계속적인 불편감으로 재제작을 하고 여러 차례 조정을 시행한 부분은 성실한 치료와 대응으로 보이는데, 임시접착 상태로 지내다가 다른 데서 제거하고 와서 배상하라는 주장은 과도한 요구죠.
이러한 과도한 요구에 모두 응할 필요는 없고, 협의하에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치료해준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환불해줄 의향이 있다면 그 정도는 고려해 보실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삼가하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역시나 지대치가 안 좋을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나 합병증, 부작용 이런 걸 사전에 모두 설명하시는 게 좋겠다는 결론입니다. 다음은 임플란트 수술 후에 상악동에 염증이 생겨서 내용 증명을 받으셨다고 했던 케이스입니다. 상악동 수술을 하면서 동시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셨는데 상악동염이 발생이 돼서 열흘 뒤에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치대병원으로 이제 refer가 돼서 상악동 염증 제거 수술을 받으시고 이제 오셔서 총 1,980만 원을 배상하라는 내용 증명을 환자분이 보내셨다고 해서 접수됐던 케이스인데요. 이런 경우에 보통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판단하실 때 어떤 이 감염이 돼서 대학병원에서 치료받은 부분이 선생님들께서 조금 배상을 해줄 의향이 있으시다고 판단이 되신다면 그 대학병원에서 치료하셨던 그 치료비는 부담을 해드리고, 위자료 쪽으로 이런 경우는 큰 후유증이 남는 건 아니니까 소정의 그냥 위자료 지급을 검토하실 수 있다, 이렇게 조언을 해드렸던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 환자는 이제 소비자원에 또 이걸 중재를 신청을 했다가 그 이제 본인이 받고 싶은 금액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니까 또 자진 취하를 하고, 그 후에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인간이 무리한 배상 요청을 하셨는데 일단 의연하게 대처하고 계시다고 했던 케이스입니다. 이 건처럼 이제 환자와 어쩔 수 없이 장기간의 냉각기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다소 너무나도 과도한 요청을 하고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간극이 너무 크면 단기간에 이게 될 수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치협이나 배상 책임보험사 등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고, 또 상악동염이 발생됐을 때 직접 해결하기가 어렵다고 판단되신다면 또 심해지기 전에 좀 전원을 고려하시고 술전에 또 상악동염이 발생되지 않도록 스크리닝을 또 신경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위반 시 그 처벌에 유의해야 될 의료법에 대해서 실제 처벌 사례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